이번에는 자기천을 이용해서 트림 장식을 넣어 보겠습니다. 별도의 다른 리본을 사지 않더라도 할 수 있게끔 자기 원단의 푸서, 식서, 바이어스를 각각 풀어 보셔서 가장 마음에 드는 쪽을 하시면 됩니다. 어느 쪽이 좋다 이런 건 아닙니다. 원단 따라 푸서가 이쁜 경우도 있고 식서가 이쁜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아무 쪽이나 바이어스가 이쁠 수도 있죠. 풀어보셔서 마음에 드시는 쪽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식서를 풀었더니 초록색과 흰색이 혼재되어 있어서 좋았고요. 이렇게 푸서를 풀었더니 흰색만 나와서 이쪽은 안 쓰고 식서 방향으로 재단을 했습니다. 주머니 뚜껑과 주머니 몸체에 이렇게 옆으로 수술이 나오도록 해줄 겁니다. 먼저 심지를 부착한 주머니감에 시접을 이제 1.5cm 줬죠. 이렇게 접는 선이 있었죠. 여기서부터 이제 주머니가 시작되고 여기는 안감과 연결이 되는 부분이고 요만큼은 이제 본체 안으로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그럼 요 접은 선부터 해서 장식을 붙이겠습니다. 장식을 미리 풀지 않고 나중에 재봉이 끝난 후에 풀 겁니다. 저는 이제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두 겹으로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시접이 1.5cm 있었죠. 1.5cm의 시접이 있었다. 접는 선부터 1.5의 시접을 확인하셔서 1.5보다 좀 작게 하셔도 되죠. 어차피 우리는 나중에 안감을 붙여야 되니까 1.5에 근접하게 해서 붙여 나가겠습니다. 자, 코너를 돌아갈 때는 조금 넉넉하게 넣어 주시면 됩니다. 당겨지지 않게끔.
그래서 반대편 접는 선까지 해줬고, 접는 선에서 자르겠습니다. 나중에 여기서 이제 푸는 거죠. 다 해놓고 나서. 그러면 이제 창구멍을 내어줄 안감을 여기 창구멍을 내십시오. 저는 이제 여기 아래쪽에다가 낼 겁니다. 다음 접는 선만큼 접으셔서 핀을 꽂겠습니다. 이제 1.5의 시접으로 요게 안으로 이렇게 찝히지 않도록 안감을 살짝 당기면서 저는 이제 밑에 창구멍을 내었고요. 수술이 달리기 때문에 창구멍을 밑에 내어놔도 표시가 안 납니다. 한 바퀴 돌렸습니다. 모양이 이제 부정확하니까 바깥에서 뒤집어서 1.5의 시접이 정확한지 확인하셔서 뒤집어 보면 여기가 이렇게 좁게 이렇게 말려 있죠. 그러나 얘를 풀어가시면, 점점 풀어가시면 두 줄이었습니다. 푸는데 한참 걸립니다. 그 말린 선들이 이렇게 펼쳐집니다. 자, 그래서 충분히 요 끝까지 재봉이 되어 있는 데까지 푸시고 전체를 다림질 해 주십니다. 자, 여기 장구멍은 우리가 상침을 할 거죠. 상침을 쭉 하면서 같이 박히기 때문에 별도의 작업은 안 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놓고 쭉 풀어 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 뚜껑도 동일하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놓고 쭉 돌려서 재봉하시고, 이제 요거 마개 부분 해주시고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